안녕하세요. 3월 24일 목요일 이른 아침입니다. 최근에 에이치엘비는 리보세라닙에 대해서 두 가지 호재성의 기사를 내보내고 있었습니다. 리보세라닙이 미국 허가 신청을 임박을 했고 간암과 선양낭성암 투약이 완료가 되었다. 간암 1차는 글로벌 3상의 환자 투약을 완료했고 선양낭성암은 글로벌 2상을 완료하고 패스트트랙의 신청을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좋은 내용의 기사를 또한 언급을 했고요. 또 하나는 리보세라닙이 반려견의 항암제 국내 임상시험 계획에 승인했다. 이런 어제의 그러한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에 대한 반려견 유선암 치료제 개발을 위해서 허가용 임상시험 계획을 농림축산검역본부로부터 승인받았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동물용 항암제의 경우는 단 1회 임상 승인으로 곧바로 시판이 가능하다 이랬었고, 2020년 말 정도 박셀바이오가 이러한 박스루킨의 반려견 항암제 세계 최초 뭐 이러면서 단기간에 단기 3개월에 뭐 1500%, 물론 무상증자건도 있었고 다른 세포치료도 있었지만 가장 중요했던 것이 바로 박셀바이오의 반려견 항암제 세계 최초 뭐 이런 이야기가 나와서 했습니다. 어쨌든 같은 내용으로 이렇게 수급이 몰리면서 주가가 상승할 수도 있고, 또한 시장이 냉랭하면서 수급이 들어오지 않을 수도 있고, 시장이란 녀석은 참으로 아이러니한 그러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도 우리 증시 또는 우리 증시의 개별 종목이 글로벌 시장에 어느 정도가 부합이 되어야 동조화를 이루면서 상승할 수도 있고 하락할 수도 있는데, 현재 3월까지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까지는 여전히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그러한 전쟁 그리고 급등하는 유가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 이러한 상황으로 저는 현재 3월 또는 4월 초까지는 글로벌 시장을 주시하는 그러한 상황으로 우리 식구님들에게 전해드립니다.
오늘 새벽 유럽 시장 그리고 조금 전에 맞춘 미국 시장이 1%대 이상의 하락을 보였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런 내용이죠. 우크라이나의 전쟁, 인플레이션의 우려, 그리고 현재 브렌트유가 $120를 재돌파를 하면서 미국 3대 지수가 또 하락의 모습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 따른 글로벌 경기 불확실성이 여전히 시장에 짙은 어두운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다. 유가를 포함한 원자재 가격의 지속적인 상승으로 인플레이션 우려도 시간이 갈수록 더 커지는 형국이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잠시 오늘 현재 거래되고 있는 유가의 그러한 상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서부 텍사스 원유가 $110 4.66%의 상승을 했고요. 조금 전 10분 전에 그러한 내용을 제가 캡처를 해서 보여드리는 것이고요. 브렌트 유가 현재 5%의 상승해서 $121를 현재 거래되고, 금은동 원자재가 모두 1%대 이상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옥수수, 대두 등 모든 원자재의 가격이 이와 같이 큰 상승을 현재 보여주고 있고, 브렌트유가 지난 며칠 전에는 최고 $130도 이러한 상승을 보여주어서 물가 상승에 대한 그런 부분, 인플레이션 우려니 시간이 갈수록 더 커지고 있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AFP통신에 따르면 글로벌 투자사 찰스 스왑은 시장이 우크라이나 전쟁과 지속적이고 광범위한 인플레이션 압력 등의 불확실성과 여전히 씨름하고 있다라고 짚었고, 글로벌 경기 둔화도 피하기 어려운 상황이 되었다. 일단 저는 3월 정도는 여전히 불확실성이 상존한다. 금리 인상 부분은 어느 정도 해소, 또한 갑작스런 0.5%의 5월경에 미국 FOMC에서 0.5%의 인상 가능성도 열어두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고요. OECD는 지난주 발표한 경기 전망에서 우크라이나 전쟁이 올해 전 세계 경제 성장률을 당초 예상보다 1%포인트 이상 하락을 하고 물가는 2.5%포인트 더 상승할 것으로 OECD는 내다보고 있습니다. 영국 재무장관은 우크라이나 전쟁과 세계적인 인플레이션 현상으로 올해 영국 경제 성장률이 예상보다 훨씬 더 저조할 것이다 라고 우려를 했고, 영국 정부는 예산안을 발표하면서 올해 성장률을 3.8%대로 제시했고, 이는 작년 10월 전망치를 6% 대비 크게 후퇴한 그러한 3.8%로 제시를 합니다.
또 JP모건은 올해 이탈리아 성장률 전망치를 4.8%에서 2.5%로, 스페인은 6%에서 4.2%로 각각 낮춰 잡았고, 오늘 이로 인해서 유럽 증시는 1%포인트 프로대 이렇게 하락의 모습을 보입니다. 해외 주식 유럽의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새벽녘에 마친 유럽의 증시, 독일, 영국, 프랑스 모두 1%대의 하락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업데이트된 내용을 보게 되면 이탈리아가 0.9%대, 스웨덴 1.1, 1.24%, 포르투갈 0.79%, 벨기에 0.95%, 덴마크 0.69%, 핀란드 1.32. 핀란드란 나라는 연속 5년 세계에서 살기 좋은 가장 행복한 나라로 이렇게 핀란드, 저희 아이도 지난 12월에 한 40일 다녀왔는데 그때는 솔직하게 핀란드 북유럽 왜 추운데 왜 이렇게 갈까 했는데 <laughs> 세계에서 가장 살기 좋은 행복한 나라 이렇게 해서 5년 연속 1위가 되었음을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네덜란드 역시 0.88%에 이렇게 업데이트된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새벽 이제 미국 증시 다우존스가 448포인트 마이너스 1.29%, S&P 500 마이너스 1.23, 나스닥이 마이너스 186, 그래서 1.32, 브렌트유가 $120를 돌파를 하면서 미국 3대 지수는 일제히 1%대의 하락의 모습, 필라델피아 반도체 역시 마이너스 2.48. 오늘 또 코스닥 증시도 동조화 현상을 좀 더 이루면서 하락하지 않을까 그러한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다시금 나스닥의 차트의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의 모습이 상당하게 좋게 보였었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61선과 5일선 사이에서 잠시 멈추는 그러한 모습. 오늘 또 상승은 약보합 마이너스 8, 0.84로부터 시작을 해서 강보합을 유지하다가 다시 마이너스 1.32%로 마감을 했는데, 아직까지는 현재 최근의 모습은 나스닥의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좋은 모습이었는데, 현재 3일째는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잠시 쉬어가는 모습인지 한 이틀 정도를 좀 더 내다봐야 할 것 같습니다.
하루 정도가 되겠죠. 내일 새벽을 한번 봐야 되니까. 그래서 현재는 아직은 5일선과 60일선에 이렇게 머물러 있는데, 우리의 코스닥의 그러한 상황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의 상황이 현재 이와 같은, 우리 코스닥은 61선을 돌파해서 거래량도 늘어나면서 훨씬 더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오늘 새벽에 유럽의 증시, 미 증시 모두 고유가의 물가 불안, 인플레이션의 강한 우려로 인해서 대략적으로 1%대의 조정 또는 하락을 보였는데, 우리 증시도 역시 그와 같은 흐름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현재 나스닥의 선물 역시 마이너스 190포인트, 마이너스 1.3%의 모습을 보이는데, 이렇게 상승을 진행을 하다가 또다시 찬물을 끼얹듯, 넓은 의미로 보게 되면 3월달 정도는 여전히 불확실성의 모습에 들어가 있다. 따라서 4월 초까지, 4월 12여일까지는 우리는 조심스러운 관망 내지는 가장 저점 부근에서만 분할 매수하는 것이 옳다, 이렇게 전해드립니다. 오늘 에이치엘비의 공매도와 그리고 대차 상환에부터 한번 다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엘비 일봉상에서 4일째의 가격 조정을 보이면서 서서히 21선 31,000원대, 어제의 종가가 31,900원, 31,000원대에 21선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 오늘 900원 정도를 하락을 하게 되면 31,000원 21선 언저리에서 상황의 흐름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에이치엘비의 흐름은 전일 공매도가 93,000주가 이렇게 상당히 크게 많이 나왔죠. 가장 최근에 146,000주가 나오고 그 다음에 96,000주 다음에 93,000주의 물량이 나왔습니다. 에이치엘비는 대차가 77,000주, 상환이 6만 주, 17,400주에 대차가 늘어난 1,400만 주에 다시 올라서 있습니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78,000주의 상환이 되어서 63,000주가 감소하고 대차가 590만 2,000주, 592만 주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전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그러한 전쟁으로 인해서 상황이 조금 유가의 불안으로 좀 더 좋지 않은 흐름이 보여지고 있어서 최근에 상승한 흐름에 다시금 가격 조정이 되어오고 있는데, 아직은 전저점 부근보다는 조금 더 높은 기술적으로 21선 윗부분에 있는데 21선을 잘 지켜주어서 생명선이라고 그러죠. 잘 지켜주어서 시장 흐름이 글로벌 시장의 그러한 인플레이션 우려가 가장 우리 증시의 수급을 좌지우지 않나, 재료의 어떤 문제도 있지만 어제 같은 경우도 리보세라닙의 반려견의 항암제 국내 임상 승인계, 이 부분은 큰 내용의 어느 정도가 뭐 어쨌건 못해도 2, 3% 정도 최소한, 아주 최소한 상승해야 할 기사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약세를 보였었죠. 이와 같이 현재 우리 시장 역시도 투자자들이, 시장의 참여자들이 대단히 눈치 보기, 관망하는 분위기가 역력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객 예탁금 오늘 보게 되면 3,853억 원이 늘어난 61조 4,491억 원, 그리고 신용융자가 1,300억 원이 또 0.6%에 늘어나서 21조 3,152억 원. 가장 현재 주식이 국내 증시가 글로벌 증시가 불안함에도 불구하고 국내 증시가 조금은 바닥권에 진입하지 않았나, 그러한 마음으로 이렇게 신용융자가 또 조금 슬금슬금 올라오는 21조 3천억 원까지 이렇게 올라온 모습을 보게 되고, 또다시 글로벌 시장에서 큰 악재가 터지게 되면 요 부분에서 다시 투매가 이어지지 않을까 하는 조금은 염려. 무슨 욕심이 이렇게 많아서 레버리지 투자를 많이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시장에서는 이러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저 같은 경우는 시장론자이기 때문에 시장이 그렇게 되면 아무리 좋은 호재적인 그러한 내용이 나와도 시장이 반응을 하지 않으면, 그래서 어제 어느 우리 식구님들이 한 서너 분께서 이렇게 좋은 내용이 나와도 왜 주가는 거꾸로 하락을 하는가, 잘 모르겠다, 이런 부분 계시는데, 바로 그러한 것이 주식시장인 것입니다. 아무리 허접한 내용의 기사가 올라와도 급등을 하고 상한가까지 가는, 심지어는 그러한 어떤 특허라든지 어떤 반려견 항암제의 세계 최초권으로 단기간에 1500% 올라가는 그러한 것도 있었고, 그러한 부분은 오늘 박셀바이오가 그런 부분이었는데요. 이와 같이 또다시 제자리로 향해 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기 3개월 만에 2000%의 상승을 하는 별 내용도 없었던 그러한 내용이죠. 무상증자건. 그러나 우리 에이치엘비는 무상증자들에도 하루 정도의 반등에 불과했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것이 시장, 주식시장이라는 것이에요. 따라서 우리는 시장을 무시하지 않고 좋은 내용이 나와도 하락을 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시장을 존중해야 하는 그러한 상황인 것이죠. 그러한 것이 20여 년 이상을 좀 주식 투자를 하면서 느낀 것입니다. 순항의 시장의 마켓에 순응하자, 이런 부분입니다. 현재도 글로벌 시장의 이러한 고유가 그러한 상황, 인플레이션 우려에 유럽과 미국 시장이 1%대 하락을 했는데 오늘 목요일 우리 시장도 어느 정도 여파가 있지 않을까, 투매 정도로 나오지는 않겠지만 오늘은 잠시 시장을 관망하거나 잠시 오후 정도만 한두 번 정도 바라보다가 오후 3시경에 바라보는 것이 좋지 않을까. 그러면서 생업의 즐거운 마음으로 열중하는 것이 우리 정신적인 멘탈 면에서도 도움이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또한 오전에 하락을 하다가 오후 2시 들어서 또 반등할 수 있는 그런 여건도 있을 수가 있고요. 어쨌든 어려운 시장의 연속입니다. 일단은 마음속으로 3월간은 불확실성이, 그리고 러시아의 전쟁 상황을 좀 시황이나 또는 기사들을 접하면서 마음을 비우는, 그리고 관망 내지는 아주 저가 전저점 부근 요 정도에서만 매매하거나 바라보시는 것이 옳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 또 목요일 즐거운 일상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